안녕하세요. 블루원정대와 함께하는 새마을뉴스 리포터 블루원정대의 대장 블루입니다. 오늘부터 매달 새마을금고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용띠 출생아 지원을 위한 사회공헌 금융적금 저출생 극복 지원 엠지 희망나눔 용용적금이 단기간에 완판되었습니다. 지난해 사월 출시된 용용적금은 올해 일월 삼십일일까지 오만 계좌 한도로 출시되었는데요. 사만 구천 계좌 이상 판매 시 익일 판매가 종료되는 상품이었습니다. 이에 따라 지난 일월 초 사만 구천오백육십삼 개의 계좌가 개설되었고 판매율은 구십구 점 일삼 퍼센트를 달성하며 성황리에 마감되었습니다. 일 년 만기 시 총 가입자에게 칠십팔억 규모의 이자를 지급한다고 합니다. 용용적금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? 이번엔 더욱 편리한 금융 소식. 대출도 스마트하고 간편하게 엠지더뱅킹을 통해 비대면 대출 상품 사 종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. 이제 금고 방문 없이 스마트폰으로 대출 신청이 가능하고 최대 오억 원까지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. 자동이체를 설정하면 최대 영 점 삼 퍼센트 우대금리도 받을 수 있습니다. 현 직장에 십이 개월 이상 근무하고 있고 소득금액증명원으로 소득이 확인 가능한 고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. 각 대출의 한도 및 금리 조건은 새마을금고마다 다르니 자세한 사항은 엠지더뱅킹 앱을 확인해주세요. 또한 아파트 담보 대출을 제외한 삼 종 상품은 중도 상환 수수료까지 면제돼 대출 수요자들의 부담이 크게 줄 것으로 보입니다. 금융이 편리해진 만큼 안전도 중요한 법. 다음 소식 확인해볼까요? 새마을금고는 금융사고를 원천 차단하고 신뢰를 지키기 위해 내부제보센터를 운영합니다. 금융사고 사전 예방 및 사고 확대, 은폐 방지를 위해 운영되며 배임, 공갈, 횡령 등 폭넓은 제보 범위와 제보의 편의를 위해 다양한 제보 채널을 확보하였고 제보자 보호는 물론 이를 통해 투명성과 책임을 강화하고자 합니다. 안전한 금융 환경 조성, 새마을금고가 앞장서겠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소식입니다. 전국 천백일 개 새마을금고의 대표자를 선출하는 선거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. 그동안 새마을금고 이사장은 대의원 간선제로 선출했으나 이천이십일 년 새마을금고법이 개정되며 회원이 직접 선거에 참여하는 직선제로 변경되었습니다. 이번 선거는 금고법 개정 이후 첫 선거로 그 의미가 더욱 컸는데요. 앞으로도 공정한 선거 문화 정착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새마을금고가 되겠습니다. 앞으로도 새마을금고에서 어떤 변화들이 있을지 계속 지켜봐 주세요. 블루원정대와 함께하는 새마을뉴스 리포터. 다음 뉴스에서도 만나요.